말복이 지나도 날씨가 너무 더워서 원래는 보양식으로 삼계탕을 찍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유튜브에 영상이 너무 많은 거예요. 보양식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갈비찜과 삼계탕인데 이 두 가지를 콜라보해보면 어떨까? 오늘 요리는 삼계찜입니다. 뭐 이런 듣도 보도 못한 요리를 이렇게 생각하셨죠? 맛을 보면 생각이 달라질 겁니다. 저는 십삼 호 닭을 썼는데 이건 너무 크니까 한 구 호 닭 정도면 이 인분 나올 것 같아요. 이 꽈리고추는 필수입니다. 당근은 싫어하시면 빼셔도 되고 홍고추는 그냥 데코용이라 빼도 전혀 지장 없어요. 자, 그러면 가보시죠. 저는 닭 손질할 때 두 개만 신경 씁니다. 안 먹는 부분, 냄새나고 느끼한 부분. 우선 이 날개 끝부분 먼저 잘라줍니다. 여기에서 은근히 누린내가 나요. 다음 이 엉덩이 부분, 여기가 핵심인데 이 닭 꼬리 부분을 잘라주는 건 기본이고 엉덩이 부분에 지방이 진짜 많거든요. 그대로 쓰면 누린내도 나고 국물이 엄청 지저분해져요. 삼계탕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지방을 가위로 다 잘라내줍니다. 마지막으로 목과 목덜미 이쪽에도 불필요한 지방이 많습니다. 목은 쳐주고 지방은 다 걷어내줄게요. 닭다리 꼬아줄 때는 다리 중간쯤에 칼집을 내서 그냥 넣어주면 끝이에요. 손질이 다 끝났다. 오 분간 끓는 물에 삶아주면 여기서 불순물이 싹 빠지는 거예요. 끓이면서 닭 몸통 안을 숟가락으로 긁어주시면 더 좋습니다. 오 분이 지났으면 닭을 꺼내주고 한 시간 동안 불려둔 찹쌀 백 그램 뱃속에 가득 채워줄게요. 닭 사이즈에 따라 들어갈 수 있는 찹쌀 양이 달라질 수 있어요. 다리랑 몸통을 잘 오므려서 이쑤시개로 고정시켜주세요. 찹쌀이 빠져나오지 않도록 마늘 네 알 정도 입구를 막아줍니다. 진짜 맛있는 갈비찜 양념 알려드릴게요. 종이컵으로 물 네 컵, 갈아 만든 배 사분의 삼 캔 정도, 설탕 반 컵, 당 걱정되시면 스테비아로 사분의 일 컵 쓰시면 돼요. 미림 한 컵, 간장 한 컵하고 삼분의 일 컵, 다진 마늘 네 스푼, 참기름 삼분의 일 컵. 여기다가 갈비 대신 삼계탕 약재랑 손질한 닭을 함께 넣어주세요. 이 상태로 그냥 뚜껑 덮고 삼십 분간 끓여줄 거예요. 닭이 익는 동안 주변 정리 다 끝내놓고 야채 손질해줄게요. 양파 사분의 삼 개 그냥 깍둑 썰어주세요. 감자는 작은 사이즈 두 개, 얘도 그냥 대충 썰어줍니다. 당근 한 개, 대파 한 줄기 그냥 대충 뚝뚝 썰어줍니다. 나는 안 귀찮다 그러면 파채 썰어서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꽈리고추는 한 주먹 정도 반으로 잘라주고 홍고추는 그냥 데코용이니까 없어도 됩니다. 자, 삼십 분이 지났으면 닭은 이미 부들부들하게 잘 익었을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썰어둔 야채를 모두 때려 넣어줍니다. 이 상태로 십오 분간 끓여주는데 집마다 화력이 다르니까 당근을 찔러봐서 잘 익었으면 끝입니다. 닭을 너무 큰 걸 사서 제 거는 접시에 잘 담기지도 않네요. 야채랑 국물까지 촉촉하게 담아주고 파채 올려주면 끝입니다. 자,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아까 국물은 거의 갈비찜이었거든요. 근데 저는 찹쌀이 너무 궁금해요. 잘 보시면 갈비찜 양념이지만 그렇게 짜지 않아요. 속살에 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갈비찜보다는 약간 양념을 연하게 썼거든요. 거기다가 삼계탕 약재까지 들어가니까 찜닭 맛보다는 약간 오향장육 같은 느낌? 갈비찜과 삼계탕의 맛있는 부분만 골라서 섞은 느낌입니다. 사실 찹쌀이 엄청나게 짜지 않을까 이게 제일 걱정됐는데 먹고 나서 깜짝 놀란 게 완전히 약밥 맛이더라고요. 심심하게 짜면서 단맛과 한약재의 향 때문에 정말 맛있는 약밥을 먹는 느낌이었어요. 어때요 여러분? 이 정도면 뇌절 아닌 거 인정? 끝.